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제 이 책을 갖다 쓰면서 막상 적용하는 과정을 갖다가 요즘 연구 겸 또 제가 먹고 살기 위한 방편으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근데 부모님들하고 저하고 의견 충돌이 있는 경우가 꽤 자주 있어요. 우리 라임씨 옆에 있지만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특히 학원 다니는, 그죠? 학원도 다니면서 저랑 같이 과외도 하는 학생일 경우에는 특히나 이런 문제가 불거져요. 제가 말하는 게 소수 의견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워낙 듣도 보도 못한 얘기다 보니까 학원 선생님이나 학부모님들 말씀하시는 거랑 제가 아이들 교육하는 거랑 막 충돌이 벌어져요. 그러면 아이들이 누구 말을 믿느냐 하면 여러 명이 다 옳다고 하는 얘기를 믿을 가능성이 훨씬 높죠. 왜냐하면 제가 하는 얘기는 어디서도 듣도 보도 못한 소수 의견이니까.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일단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학부모님들도 일단 제가 어떻게 가르치는지 이걸 갖다가 설득을 갖다 해서 학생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의견을 통일하는 게 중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몇 가지 시리즈로 이제 그 내용을 갖다 담으려고 합니다. 지금 이거는 이해가 되시죠?
네.
일단 우리 라임씨 기준으로 <laughs> 옆에서 일단 응답을 해주니까 기준으로 한번 혹시라도 이거는 너무 비약이다, 그죠?
음.
그러니까 갑자기 여기서 저로 점프한다던가 아니면 논리적으로 비합리적이라든가 이런 내용이 혹시라도 보이면 얘기를 좀 해주세요. 자, 우선 이 방법 믿을만한가? 모람모람 책도 쓰고 막 했는데 믿을만한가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사람들 따라 이런 시기가 당연히 있겠지만, 아, 어떻게 공부하지? 라는 의문이 있는 시기가 있잖아요. 우리 라임 씨도 그런 의문이 있었던 시기가 분명히 있어요.
네.
기억나요 혹시?
음.
뭐 시기라든가 왜 그랬다던가 이런 거 기억나는 게 혹시 있나요?
고3 때에 한번 그런 의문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아, 고3 때요?
네.
네. 고3 때, 아, 어떻게 공부하지? 특히 뭐 어떤 계획이나 이런 게 있다면?
음, 지금껏 딱히 막 엄청 뭔가 목표 삼아서 수능이란 목표가 있잖아요, 고3 때는.
네. 그쵸.
그렇게 열심히 해보질 않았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열심히 공부를 안 했는데, 이제는 제대로 공부하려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는.
아, 막상, 아, 어디서 또 손을 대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할지.
네.
네. 아, 저는 좀 조숙했을지 몰라도, 공부를 하기 시작한 초등학교 때부터 <laughs> 맨날 고민했어요.
음, 음,
그래서 뭐 그랬던 경우 있을지 몰라도 수학 공식 같은 것도 더 쉬운 방법 없나? 이렇게 실험해 보기도 하고 맨날 맨날 이런 고민 되게 많이 했어요.
음,
그 다음에 저는 가장 근본적인 의문이 이거였어요. 사람 따라 공부 방법이 달라야 돼? 라는 거예요.
음,
지금도 막 툭하면 많이들 그래요. 저는 쓰는 게 좋아요. 저는 소리내서 읽으니까 도움이 되던데요. 사람 따라 다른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정말 맞나?
음,
사람 따라 똑같아야 돼? 달라야 돼? 표준형이 있을까 없을까? 이거 궁금하잖아요.
네.
그죠? 그 다음에 또 대표적으로 저도 잠깐 얘기했지만 써야 할까? 눈으로 보기만 해도 될까? 아니면 둘 다 섞어야 될까? 아니면 듣기를 할까? 말하기로 할까? 소리내서 읽을까? 똑같은 내용을 갖다 봐도 공부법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제가 내린 일단 여기까지 결론은 표준화해야 된다는 거고요. 표준화는 필요하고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것다가 수영의 영법이라든가 테니스의 폼과 똑같다고 생각해요. 수영도 그 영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네네.
자유형, 무슨 접영, 평영 이런 게 있고요. 테니스도 그 그립에 따라서, 그 다음에 심지어 백핸드도 two hand stroke가 있고 one hand stroke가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가 가능하지만 표준화된 그 폼은 있어요.
음,
어떻든 간에.
음,
근데 공부에는 이 표준화된 폼이 아직 역사 이래로 없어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전혀 없어요. 어릴 때부터 한 번도 이게 표준화된 공부 방법인데 네 특성에 따라서 여기만 바꾸자. 저는 이게 가장 당연한 것 같은데 이렇게 돼 있는 교육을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라임 씨는 어때요?
음.
이런 교육을 받아봤던 경험이 있나요?
아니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전 이거 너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음,
공부하는 방법의 표준형은 이런데 네 특징이 이거라면 너에 맞춰서 이 부분만 변형하다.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당연히.
네, 맞아요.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 중에서 최소한 한두 분 정도는 여기에 전문가가 있어가지고 애들마다 공부법의 표준형과 그 아이에게 맞는 걸 제시를 해줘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일단 제가 내린 결론이 뭐냐면 표준형은 있어야 돼요. 무조건. 있어야 되고 이게 되게 합리적이고 과학적이어야 돼. 이게 이제 제가 연구하는 이 목표예요. 그죠? 그래서 그 전에, 가장 그 전에 근본적인 그 질문이 또 있어요. 과연 공부란 무엇인가?
음,
음.
뭐 되게 단순하게 말하면 이거잖아요. 모르던 것을 알게 되는 것. 이게 공부야.
네.
근데 <laughs> 이거는 마치 먹는 게 뭔가 그러면 배고프지 않게 아무거나 쑤셔 넣는 것 이렇게 되잖아요. 뭘 먹고 요리법은 어떻고 조미료는 뭘 쓰고, 아니 그런 게 없잖아요. 너무 막연하고 한심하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이렇게 그 너무 당연한 의문에 대한 거고 연구를 갖다 30여 년을 했어요. 중간에 방황하는 시기가 진짜 많았어요. 당연하잖아요.
음.
웬만한 사람들이 제대로 연구 안 해본 걸 진짜 정말 본격적으로 체계적으로 연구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니까.
네.
30 연구의 결과 일단 그 테마를 몇 가지를 선정을 하자면 예습 몇 퍼센트, 복습 몇 퍼센트 이런 걸 연구를 진짜 많이 했어요.
음.
요거는 이해가 되죠? 네.
네.
예습과 복습 비중을 어떻게 하고 어떤 식으로 예습하고 어떤 식으로 복습해야 되나. 그 다음 두 번째는 쓰는 것이 좋을까? 읽는 것이 좋을까? 듣는 것이 좋을까? 말하는 것이 좋을까?
음.
과목이나 그 사람의 특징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것도 분명히 저는 합리적인 표준형이 있다고 믿게 된 거예요.
음.
요것도 그럴듯하죠?
네.
네. 쓰는 것만 강조하거나 읽는 것만 강조하거나 이거는 정말 비합리적이거든요. 과목에 따라서 학생 그 특징에 따라서 달라져야 돼요. 이것도 표준형이 필요하고 변형하는데도 원리가 필요한 거예요. 그죠?
네.
여하튼 그래서 간단하게 결론부터 말하자면 공부란 뭐냐면 모르는 것을 골라서, 고르지 않는 경우 진짜 많아요. 보통 뭐 줄을 치거나 그러죠. 아니면 중요한 거를 노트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 메모, 간단 메모를 한다거나 이렇게 모르는 걸 갖다 골라내야 돼요. 최소한 이것들 중에 하나는 있어야 돼요. 그 다음 이게 첫 번째 단계고요. 복습하기 편한 형태로 가공해서 복습을 여러 번 해야 되잖아.
네.
복습을 한두 번 만에 되는 학생들은 수재 내지 천재잖아요. 이런 수재나 천재들에게는 공부법이 특별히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나와요.
음.
엄청 엄청 중요한 게. 공부법을 갖다 책을 쓰거나 공부법 나름대로 유명해진 거를 만든 사람들은 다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에요. 수재이거나 천재이거나 막상 특별한 공부법은 별로 필요하지 않을 수 있을 만큼 머리가 좋았던 사람들이 성공한 다음에 공부법 책을 내요.
그럼 뭐가 문제가 됐냐면 일반인들은 이 공부법을 따라가기가 거의 불가능해요. 대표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뭐 7번만 읽으면 책을 다 외울 수 있다라는 그런 일본인 분인가 쓴 책도 최근에 되게 베스트셀러가 됐었어요. 상식적으로 머리가 좋지 않은 사람이 일반인들이 아무리 좋은 방법을 만들어 봤댔자 7번 만에 그 책을 외운다는 게 가능할 것 같아요? 저는 이거는 그분이 머리가 좋은 그 원인이 90%라고 생각해요. 어쩌면 100%일 수도 있고. 저는요, 머리가 별로 좋지 않은 게 확실한 게 저는 항상 100번을 목표로 해야 가까스로 이해도 되고 암기도 됐거든요. 자, 여기서 보다시피 일반인들을 위한 공부법이 필요하고 일반인들은 복습이 7번이 아니라 100번 이상이 필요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최근에 제가 가르쳤던 학생들 중에 한 명이 수학에 되게 소질이 없는 학생이 있어요. 적성검사를 했더니 그런 수치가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18이래요. 적성검사 수치가. 솔직히 이건 혹시 플러스 18인데 마이너스 18로 잘못한 거 아니냐고 여러 번 물어봤는데 본인이 기어코 자기는 마이너스 18이 맞다는 거예요. 여튼 뭐 최대한 양보해서 플러스 18이라고 쳐도 100점 만점이니까 여튼 되게 심각하잖아요. 제가 이 학생하고 비슷한 종류의 문제를 168번을 푼 걸 계산을 해냈어요. 근데 시험을 봤는데 틀렸어. <laughs> 상상이 돼요. 되게 쉬운 문제였고 이런 문제 관련하거나 그런 문제랑 한 문제를 골라가지고 뭐 3번에서 한 5번씩 뭐 한두 번짜리도 있지만 168번을 풀었는데 그걸 틀렸어.
네.
결론적으로. 자, 이런 학생도 있어요. 근데 이런 학생한테 7번만 자기가 그 하라는 대로 책을 갖다 읽으면 다 그 책을 외울 수 있다. 아, 이거 말이 돼요? 전 전혀 이해가 안 되고 이런 걸로 책을 냈고 그걸 믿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일종의 사이비 종교에 대한 광신하고 별 차이가 없는 되게 비합리적인 인간의 그 맹목적인 어떤 잘못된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믿을만 해야 믿어야죠. 그죠? 자, 그래서 대표적인 거 몇 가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비합리적인 것이 아니다라는 예를 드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연구했던 거, 예, 처음 단위 개념 되게 중요합니다. 단어를 외워라. 근데 막 학원에서 막 500개씩 외우라는 학원도 있고요.
막 1000개씩 외우라는 학원도 있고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기보다는 머리가 좋거나 정말 공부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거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래서 이 단위 개념이 왜 중요하냐면 단어를 외울 때는 20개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가 제일 적당해요. 기초, 그러니까 처음 배우는 학생들은 20개 되게 많으니까 한 10개부터 시작하고 그러다가 20개로 하고요. 또 반대로 실력이 되게 좋은 사람은 뭐 30개까지 적당하지만 실력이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100단어씩 한꺼번에 외우는 건 제가 보기에는 의미가 없어요. 단위가 왜 중요하냐면 서너 번씩 복습하기에 적당한 형태가 단위예요.
음,
예, 서너 번 정도 반복하고 검사해 줘가지고 통과하는 이 코스가 가장 제가 개발한 가장 좋은 의미의 공부의 과정인데 이걸 하기에 적당한 개수, 그게 단위예요. 그래서 공부의 단위라는 되게 중요하다. 이거 합리적이지 않나요?
네, 맞아요.
100단어 야 외워와. 막연하게. 너 머리 좋으니까 500단어 외워와. 이건 너무, 근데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그죠?
음, 네.
이런 학원이나 과외 선생님들이 진짜 많아요.
음,
그래서 애들한테 막 공부를 한 건 엉덩이 힘이다. 저희 가장 증오하는 말입니다. 엉덩이 힘이다. 이렇게 또 양치기, 제가 저번에 말했죠. 양치기. 수학 잘하고 싶으면 문제를 많이 풀어라. 그냥 하루 종일 문제 풀어야 돼. 아니 이런 비합리적이고 이런 잘못된 사이비적인 방식이 어떻게 사람들이 이 말에 속는 사람들이 진짜 말도 안 되죠? 네, 그래서 엉덩이입니다. 이거 잘못된 거잖아요. 두 번째는 최대 최소 횟수예요. 제가 복습을 강조하고 100번 복습을 하지만 100번 복습을 목표로 하지만 한꺼번에 100번 복습 이게 말이 될까요? 의미가 없어요.
음,
한꺼번에 100번 복습하는 거 의미가 없어요, 전혀.
음,
그래서 최대 최소 횟수라는 게 존재하는데 한 번 복습할 때, 복습을 아예 안 하면 의미가 없고요. 한 번 복습할 때 보통 5회 기준으로 뭐 짧게는 3번, 많게는 한 7번 정도 복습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음,
이 이상 효과적이질 않아요. 이 이상 가게 되면요, 너무너무 지겨워져서 효과가 뚝뚝 떨어져요. 그래서 한꺼번에 20번, 30번, 40번 복습하는 건 <laughs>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한 서너 번이나 네다섯 번 복습하는 것보다 훨씬 못해요.
음,
그렇다고 한두 번씩만 보는 거는 또 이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정말 의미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최대 최소 횟수라고 불러요. 이것도 이해가 되시죠?
네네.
그 다음에 평탄화, 이건 공부의 목적인데 평탄화하는 게 뭐냐 하면 공부는 어려운 것도 있고 쉬운 것도 있어요. 제가 이런 그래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려운 거는 여러 번 복습해야 되고요. 그죠? 쉬운 거는 한두 번만 복습하거나 복습을 안 해도 돼요. 그죠?
음,
이순신, 충무공 이순신 이 이름을 외우는데 100번 복습할 학생이 있을까요? 워낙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그냥 잠깐 한두 번만 다시 환기시켜주면 끝나잖아요.
네.
근데 1443년에 한글이 만들어졌다. 1443년은 외워야 돼요. 이건 수십 번, 수백 번 복습해야 외워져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쉽고 어려운 거에 따라서 어려운 거는 많이 복습하고 쉬운 거는 복습 안 하거나 한두 번만 복습하고, 그래서 어려운 거 쉬운 거 없이 어떤 지식 체계를 완벽하게 만드는 이 과정을 평탄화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것도 이해가 되세요?
네.
네. 그 다음 또 예를 들자면 그물망 작업이라는 게 있어요. 그물망 작업이 뭐냐면 단어 외울 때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아름다운 그런 뷰티풀도 있지만 프리티도 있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뭐 이렇게 비슷한 종류의 단어들이 되게 많잖아요. 헷갈리는 거 되게 많잖아요. 그죠?
음,
뭐 배 그러면 한국말로 배 하면은 타고 다니는 배도 있지만 먹는 배도 가능하고 사람에게 이거 육신의 가운데쯤에 해당하는 배도 있잖아요.
네.
이렇게 연결되는 것끼리 막 수도 없는 이런 그 과정들을 연결하는 작업을 그물망 작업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음,
근데 평탄화든 그물망이든 공통으로 필요한 게 뭐겠어요? 일반인들에게, 머리 좋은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뭐가 필요해요? 복습이 필요해요. 복습을 해야 평탄화도 가능하고 그물망 작업도 가능하잖아요.
네.
자, 이런 게 이제 제가 연구했던 구체적인 내용들이에요.
음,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면 네, 오늘 첫 번째 주제는 뭐냐 하면 제가 그 주장하고 있는 모람모람 공부법 믿을만한가라는 거예요. 자, 이제 이게 일부라고 치고, 자, 오늘은 일단 여기서 끊겠습니다. 여기까지 특별히 질문할 사항, 의문점 있나요?
아니요.
네, 우리 라임씨 같이 수고해 주셨고요. 네, 시청자분들 꼭 이 내용 잘 새겨 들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특히 학부모님들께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